반갑습니다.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주민입니다. 오늘은 이빨끼리 맞붙어야 가지런한 건가요? 거든요. 질문에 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할 수 있어요? 잘 모르겠지. 아주 중요한 건 아닐 수도 있는데요. 설명을 드려보려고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이빨. 이빨이라는 게 입안에 있는 알, 이발, 이발 해서 이빨로 된 걸로 저는 그렇게 배웠었는데, 북한에서는 이발이 치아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치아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아무튼 저 말이 뭐냐면, 교정을 하든 수술을 하든 아니면 내가 거울을 보든 앞니 치아끼리 딱 가지런하게 맞붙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치과 의사, 치과 대학생들 빼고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니가 맞물리는 거를 수평적으로 계측하는 방법, 그다음에 수직적으로 계측하는 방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앞뒤 수평적인 거는 overjet이라고 그래요. 위아래 수직적인 관계는 overbite라고 그래요. over가 약간 오버랩이라고 생각하면 돼. 너랑 나랑 사귀었어. 근데 어떤 와가지고 저 여자를 저 남자를 뺏어갔어. 근데 내가 사귀는 기간이랑 겹치는 걸 오버랩이라고 하지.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쉽잖아. 치아끼리의 오버랩인데 앞뒤로 오버랩 되는 거는 overjet이라고 하고, 한국말로 절치 돌출 또는 수평적인 피개, 피개가 이제 오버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overbite는 V 발음 또 안 한 거예요. 오버랩이 수직적으로 되는 거, 그러니까 수직 피개 또는 절치 피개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절치가 뭐냐면 앞니를 한자어로 표현을 했을 때 절단할 때 그 절일 거예요. 끊어먹는 치. 앞니가 4개가 있어요. 가운데 있는 앞니를 중절치, 옆에 있는 앞니를 측절치, 중절치는 가운데, 중, 앞니, 절치, 옆에는 측절치. 그래서 절치 중에 가운데 있으면 중절치, 옆에 있으면 측절치. 그래서 절치 간에 덮는 거 overbite. 이해했지? Overjet과 overbite의 정상 범위가 0이 아니에요. 교과서별로도 다르고 논문별로도 달라서요. 저희가 배울 때랑 지금이랑 또 조금 다른 것 같고, 어금니 관계에 따라 가지고 앞니는 딱 그 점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치아의 사이즈, 악궁의 모양 이런 게 사람마다 다 다를 거잖아요. 그래서 범위로 정해져 있습니다. 2mm 내외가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overjet과 overbite를 봤을 때 앞니끼리 맞물려요. 수평 피개 0이라고 보면 되고 수직 피개도 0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정상이냐? 아니죠. 저는 비정상. 아랫니가 앞으로 뻗어져 있고 윗니도 맞물리는 건데 이게 정상이 아닌 거죠. 이게 정상인 거지. 윗니가 아랫니를 감싸고 있는 거, 윗니가 아랫니보다 바깥쪽에 있는 거. 그래서 아랫니는 혀 쪽에, 윗니는 입술 쪽에 있는 게 정상이에요. 그 범위는 2mm 내외인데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주걱턱 수술을 하면 턱이 앞으로 나와 있어서 대부분 아랫니가 윗니를 감싸고 있죠. underbite라고 아래턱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아랫니가 윗니를 감싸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윗니가 항상 바깥쪽에 있는 거, 어금니건 앞니건 그게 정상인데 아랫니가 바깥쪽에 있으면 딱 씹어보면 안 써져요. 아랫니를 써본 적이 없는 거예요. 보면 아랫니 모양이 마멜론이라고 해요. 이건 나 한국말로 잘 모르겠다. 마멜론이 그대로 막 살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 이게 앞니가 쓰여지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모양이 평평해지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으니까 아랫니가 밖으로 있으면 그대로 그 마멜론이 살아있는 경우가 많은 거지. 애들만 있어요. 처음에 영구치가 나올 때만. 근데 성인이 되었는데도 유치처럼 아랫니가 그대로 있는 거지. 치아끼리 갈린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지. 근데 악교정 수술, 양악 수술하면 턱이랑 같이 아랫니가 뒤로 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면 아랫니가 들어가서 물리는 게 정상인 건데 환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씹히니까 이상한 거야. 주민 여러분께서 아, 나 이거 이렇게 맞물려야지 정상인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들어갔다, 수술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한 번씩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정상 범위다. 윗니가 아랫니를 덮는 게 정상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게 맞붙어 있어도, 그러니까 overjet이나 overbite이 거의 0에 가깝거나 마이너스라도 가지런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정상 교합은 아닌 거지. 가지런한 건가요? 라는 질문이 정상인가요? 라는 질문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해를 해보면 가지런해 보일 수는 있어도 정상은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overbite, overjet 정상 기준을 얘기할 때 플러스라고 얘기하면 덮는 거, 마이너스라고 얘기하면 덮지 못하는 거. 예를 들면 오픈 바이트이 있는 사람들은 앞니가 위아래가 안 다물어지고 혀를 써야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이를 쓴 적이 없어가지고 마멜론이 살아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overbite가 마이너스, overjet은 주걱턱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무턱일 경우에는 플러스. 그림으로 이해하면 아마 편할 거예요. 편집자님께서 여기에 이제 그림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 이렇게 빵빵빵빵 하면 정상, 아님, 정상, 범위, 그래서 위아래 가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겠지. 이거는 사실은 쉬운 거예요. 알고 있을 필요는 없지만 교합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고 치아 교정 치료라든지 악교정 수술에 관심이 있으신 주민 여러분들이라면 아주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해하고 있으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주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